전유진의 첫 고백과 이찬원의 놀라운 반응, 그리고 불후의 명곡 무대 뒤에 숨겨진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최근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감성적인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대한민국의 레전드 가수 윤수일의 명곡을 새롭게 재해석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감미로운 음색과 폭발적인 가창력이 어우러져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관객들은 숨죽이며 집중했고 클라이맥스에 이르러서는 모두가 전율을 느꼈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 연출은 마치 한 편의 영화와도 같았습니다. 잔잔한 피아노 선율과 함께 시작된 무대는 점점 감정을 고조시키며 마지막에는 벅찬 감동으로 폭발했습니다. 감정을 쥐락펴락하는 그녀의 섬세한 표현력에 심사위원들도 연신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이렇게 완벽한 감성 전달력은 쉽게 볼 수 없다. 마치 노래 속 주인공이 실제 무대에서 살아 숨쉬는 것 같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방송 후 전유진의 무대 영상은 유튜브와 SNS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단 몇 시간 만에 조회수가 수십만을 돌파하며 댓글창에는 전유진은 감성장인이다. 역대급 무대, 눈물 없이 볼 수 없었다. 트로트의 미래가 밝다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라 자신만의 스토리텔링을 녹여내며 무대 위에서 한 편의 인생을 그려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눈빛 하나, 손짓 하나에도 깊은 감정이 실려 있어 관객들은 더욱 몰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무대를 통해 전유진은 명실상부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성장 가능성은 무한하며 앞으로 어떤 무대에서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방송 이후 전유진의 소속사 측은 팬들의 뜨거운 사랑에 감사드린다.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최고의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하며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방송에서 전유진의 첫사랑 언급과 이에 대한 이찬원의 반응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전유진과 이찬원은 여러 방송을 통해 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방송에서 전유진이 첫사랑을 언급하는 순간 이찬원의 얼굴이 순간 당황한 듯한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곧바로 다양한 반응을 보이며 온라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설마 첫사랑이 이찬원 아니야. 이찬원이 저렇게 놀라는 거 처음 본다. 뭔가 있는 듯. 두 사람 분위기 왜 이렇게 수상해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방송 후 전유진은 팬들과 소통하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다시 한번 첫사랑 발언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첫사랑이 누구냐는 팬들의 질문에 그녀는 장난스럽게 비밀이에요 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이찬원이 남긴 댓글이 또 한 번 화제를 모았습니다. 첫사랑이라. 나도 궁금하네라는 짧은 한마디에 라이브 방송 채팅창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이찬원 본인도 모르는 건가? 둘이 뭔가 있는 거 맞네. 설레서 잠 못 자겠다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현재 두 사람 모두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어 궁금증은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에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 이후 전유진과 이찬원이 다시 한번 같은 무대에 설 가능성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만약 두 사람이 듀엣 무대를 선보인다면 그날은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상 가장 뜨거운 순간이 될지도 모릅니다. 트로트를 뒤흔든 이번 첫사랑 고백 사건의 진실은 시간이 지나야 밝혀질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전유진과 이찬원이 만들어가는 이야기 속에서 팬들은 계속해서 설렘과 기대를 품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과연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목해보겠습니다. 전유진의 첫사랑 고백, 이찬원의 반응 그 이후. 전유진의 불후의 명곡 무대와 첫사랑 고백 이후 이찬원의 반응이 계속해서 화제가 되고 있다. 방송 이후 온라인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수많은 추측과 토론이 이어지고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다. 전유진의 라이브 방송, 그리고 팬들의 반응. 방송 후 전유진은 팬들과의 라이브 방송에서 다시 한번 첫사랑 언급에 대해 말을 아꼈다. 팬들의 질문이 쇄도하는 가운데 전유진은 장난스럽게 비밀이에요 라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보였다. 하지만 진짜 화제가 된 것은 바로 이찬원의 반응이었다. 라이브 방송 도중 이찬원이 남긴 첫사랑이라. 나도 궁금하네 라는 댓글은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다. 이찬원이 모른다는 게 더 이상해. 두 사람 뭔가 있는 거 맞는 듯. 이렇게 분위기 미묘한데 진짜 아무것도 없다고. 이처럼 팬들은 다양한 의견을 내놓으며 두 사람의 관계를 궁금해했다. 이찬원의 침묵, 그리고 더 깊어지는 의혹. 이찬원은 방송 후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은 채 조용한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과거 방송에서의 장면들을 찾아내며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감정이 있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을 내놓았다.
예를 들어 과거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전유진이 노래를 부를 때 이찬원의 눈빛이 유독 깊어 보였다는 점, 그리고 그가 다른 출연자들보다 전유진의 무대에 더욱 집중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는 점이 그 예다. 팬들은 이러한 장면을 증거삼아 이찬원의 반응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라며 다양한 분석을 내놓고 있다. 전유진과 이찬원의 관계, 진실. 현재까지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선후배 사이라고 밝혀왔지만 방송 이후의 분위기는 팬들의 추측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다. 특히 불후의 명곡 이후 두 사람이 한 프로그램에서 재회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팬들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만약 두 사람이 듀엣 무대를 꾸민다면, 팬들이 기대하는 스페셜 콜라보 무대가 이루어진다면, 이 모든 가능성들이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키우고 있다. 전유진, 트로트 신성에서 감성 아티스트로. 한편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감성적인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점점 더 확립해 나가고 있다. 불후의 명곡 무대 이후 그녀의 감성적인 표현력과 무대 장악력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으며 팬층도 더욱 두터워지고 있다. 이와 함께 그녀의 음악적인 색깔과 스타일이 점점 더 확고해지고 있으며 앞으로 발매할 신곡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다. 소속사 측도 전유진이 앞으로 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할 예정이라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다. 이찬원의 향후 행보. 이찬원 또한 트로트 가수로서 뿐만 아니라 예능, MC, 라디오 등 다양한 방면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에는 자신의 단독 콘서트에서 새로운 스타일의 무대를 선보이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다. 특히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SNS와 라이브 방송을 통해 자신의 일상과 생각을 공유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번 전유진과의 첫사랑 고백 이슈 이후 그의 다음 발언이나 행보가 더욱 주목받고 있다. 전유진과 이찬원의 관계, 새로운 국면 맞이할까? 전유진의 첫사랑 발언과 이에 대한 이찬원의 반응이 화제가 되면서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해석을 내놓고 있다. 과연 이 모든 추측과 의혹이 사실일까? 아니면 단순한 해프닝에 불과한 것일까? 왼손잡이 돋보기 네티즌들의 끝없는 분석과 추측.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전유진과 이찬원의 과거 방송 출연 장면들이 재조명되고 있다. 몇몇 팬들은 전유진이 다른 출연자들과 있을 때와 이찬원과 함께 있을 때의 분위기가 다르다고 주장하며 비교 영상을 공유하기도 했다. 한 네티즌은 별표 별표 이찬원이 전유진을 바라보는 눈빛이 뭔가 다르다. 그냥 친한 선후배 이상의 감정이 있는 것 같다.
별표 별표라며 의문을 제기했다. 또 다른 팬은 별표 별표 전유진이 무대에서 이찬원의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이 유독 실려 있었다. 혹시 그녀의 첫사랑이 이찬원이 아닐까? 별표 별표라고 말했다. 이처럼 온라인에서는 두 사람의 미묘한 분위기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오가고 있으며 일부 네티즌들은 별표 별표 설마 정말 첫사랑이 이찬원? 별표 별표이라며 흥미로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마이크 두 사람의 과거 방송 속 의미심장한 장면들. 실제로 전유진과 이찬원은 여러 차례 방송에서 함께 무대를 꾸민 적이 있으며 그때마다 훈훈한 케미를 보여주었다. 몇몇 팬들은 두 사람이 주고받은 눈빛이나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남다르다고 주장하며 캡처 화면을 공유하고 있다. 특히 과거 한 음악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이 전유진의 손을 잡아주며 격려하는 모습이 다시 주목받고 있다. 당시에는 단순한 선배로서의 배려로 보였지만 이번 첫사랑 발언 이후로 다시 보니 의미심장하다는 반응이 많다. 또 한 방송에서는 이찬원이 전유진에게 별표 별표 넌 정말 특별한 가수야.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 별표 별표라고 말한 장면이 회자되며 팬들은 이 말을 이제 와서 다시 생각해보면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게 아니냐며 궁금증을 더하고 있다. 까만 말풍선 전유진과 이찬원의 공식 입장은? 이와 같은 관심이 뜨거워지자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공식 입장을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현재까지 전유진과 이찬원 모두 이 소문에 대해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소속사 측에서도 별표 별표 두 사람은 친한 선후배 관계일 뿐 그 이상의 의미는 없다. 별표 별표라고 선을 그었다. 하지만 팬들의 추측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으며 어떤 식으로든 두 사람이 이 이슈에 대해 입을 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전유진과 이찬원의 특별한 인연, 그리고 앞으로의 행보. 전유진과 이찬원의 방송 속 교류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두 사람은 여러 차례 음악 프로그램과 예능에서 만나 친근한 모습을 보여왔으며 서로를 응원하는 장면들이 종종 포착되었다. 이번 별표 별표 프로의 명곡 별표 별표에서 전유진이 첫사랑을 언급한 순간 이찬원의 반응이 화제가 되면서 팬들의 관심은 더욱 커졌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이찬원의 반응, 단순한 우연일까? 전유진이 첫사랑 이야기를 꺼낸 후 이찬원의 순간적인 당황한 표정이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었다. 일부 팬들은 별표 별표 그냥 장난스럽게 반응한 것뿐 별표 별표이라고 말하지만 또 다른 팬들은 이찬원의 평소 성격상 그냥 넘길 사람이 아니다. 별표 별표 당황한 표정에서 뭔가 숨겨진 이야기가 있는 것 같다. 별표 별표는 의견을 내놓았다.
특히 과거 방송에서 두 사람이 함께한 순간들을 다시 돌려보며 이찬원의 눈빛이 유독 달랐다. 전유진이 무대에 오를 때마다 긴장한 모습이 보인다 등의 의견이 쏟아지고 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예전 인터뷰에서 이찬원이 첫사랑에 대해 언급한 내용을 다시 분석하며 전유진과의 연관성을 찾고 있다. 파란색 작은 다이아몬드 방송 이후 팬들의 반응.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다양한 반응이 이어졌다. 하얀색 체크표 이찬원의 반응이 너무 솔직해서 오히려 더 궁금해진다. 하얀색 체크표 전유진이 첫사랑이라고 말한 순간 이찬원의 표정이 굳어졌다. 뭔가 있는 거 맞다. 하얀색 체크표 그냥 친한 선후배 사이일 수도 있는데 팬들이 너무 과하게 해석하는 거 아닐까? 하얀색 체크표 둘이 듀엣 한번 하면 진짜 대박 날 듯. 팬들의 관심이 뜨거워지자 일부 언론에서도 이에 대한 기사를 다루기 시작했다. 하지만 전유진과 이찬원 측은 별다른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어 더욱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전유진과 이찬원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는 가운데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했던 과거 방송과 무대들을 다시 찾아보며 그들의 미묘한 순간들을 분석하고 있다. 특히 전유진이 과거 한 인터뷰에서 어린 시절 특별한 추억이 있다라고 언급한 발언이 다시금 화제가 되면서 일부 네티즌들은 그 첫사랑이 과연 누구일지 더욱 관심을 보이고 있다. 불팬들의 반응, 점점 뜨거워지는 관심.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전유진과 이찬원의 관계를 추측하는 다양한 의견이 쏟아지고 있다. 일부 팬들은 그저 방송에서 자연스럽게 나온 장면일 뿐이라며 확대 해석을 경계하는 반면 또 다른 팬들은 이찬원의 반응이 너무 솔직했다. 둘 사이에는 분명 뭔가 있다라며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다. 한 팬은 이찬원이 평소 무대에서 다른 출연자들에게 보이는 반응과는 확연히 달랐다. 전유진의 첫사랑 발언에 순간적으로 동공이 흔들렸고 이후 표정이 굳어졌다라며 방송 장면을 캡처해 분석하는 글을 올리기도 했다. 반면 또 다른 팬은 이찬원은 워낙 감정 표현이 솔직한 사람이라 그런 건지라며 지나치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라고 반박했다. 이와 함께 과거 방송에서 두 사람이 함께 불렀던 듀엣 무대도 재조명되고 있다. 당시 무대에서 이찬원이 전유진을 바라보는 눈빛이 남달랐다는 주장도 나오면서 팬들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마이크 다시 한번 같은 무대에 설까? 이러한 관심 속에서 팬들은 전유진과 이찬원이 다시 한번 같은 무대에 서기를 기대하고 있다. 만약 두 사람이 듀엣 무대를 펼친다면 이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팬들에게 또 다른 설렘을 선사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현재 전유진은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공연을 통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찬원 역시 예능과 음악 활동을 병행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두 사람이 다시 한번 같은 무대에 설 가능성이 있을지, 그리고 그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전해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딴딴딴 전유진의 향후 행보는? 한편 전유진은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를 통해 더욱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입지를 굳혔다. 그녀의 감성적인 보컬과 섬세한 표현력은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전유진의 소속사 측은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린다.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최고의 무대를 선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하며 향후 활동 계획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네티즌들은 전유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OST 등 다양한 장르에서도 가능성이 무한하다라며 그녀의 음악적 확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실제로 그녀는 과거 한 인터뷰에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싶다라고 밝힌 바 있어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붉은 심장 두 사람의 관계, 앞으로 어떻게 될까? 결국 전유진과 이찬원의 관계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이번 사건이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날지 아니면 새로운 스토리의 시작이 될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전유진과 이찬원 모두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를 대표하는 젊은 아티스트로서 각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팬들에게 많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는 점이다. 앞으로도 두 사람이 만들어갈 무대와 스토리에 많은 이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팬들은 그들의 음악과 활동을 응원하며 계속해서 관심을 보낼 것이다. 과연 전유진과 이찬원의 이야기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 팬들의 기대 속에서 두 사람이 다시 한번 같은 무대에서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 날이 올지 지켜보자. 전유진의 첫사랑 고백, 팬들의 궁금증 폭발. 무대가 끝난 후 진행된 비하인드 토크에서 전유진은 한 팬의 질문을 받고 첫사랑에 대해 언급했다. 그녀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수줍은 미소와 함께 말했다. 첫사랑이요. 비밀이에요. 이 말 한마디에 스튜디오는 술렁였고 함께 자리한 패널들과 MC들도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더욱 화제가 된 것은 바로 이찬원의 반응이었다. 전유진이 첫사랑 이야기를 꺼내는 순간 이찬원의 표정이 순간적으로 굳어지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그는 당황한 듯 잠시 말을 잇지 못했고 곧장 눈길을 돌리며 애써 태연한 표정을 지으려 했다. 이 장면이 방송을 타자 온라인에서는 수많은 추측과 해석이 쏟아졌다. 설마 첫사랑이 이찬원 아니야? 이찬원의 저 표정, 그냥 넘길 수가 없다. 두 사람 사이 뭔가 있는 거 확실해. 일부 팬들은 단순한 해프닝일 뿐이라고 해석했지만 또 다른 팬들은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감정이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다. 불 방송 후 이찬원의 의미심장한 댓글. 진실을. 방송이 끝난 후 전유진은 팬들과 소통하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다시 한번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 팬들이 첫사랑이 누구냐라는 질문을 쏟아내자 전유진은 장난스럽게 미소 지으며 다시 한번 비밀이에요 라고 답했다. 그런데 그 순간 이찬원이 남긴 댓글이 또 한 번 화제를 모았다. 첫사랑이라. 나도 궁금하네. 이 짧은 한마디에 라이브 방송 채팅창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찬원 본인도 모르는 건가? 둘이 뭔가 있는 거 맞네. 이제부터 찬유, 이찬원 플러스 전유진, 커플 응원합니다. 일부 팬들은 이찬원의 반응이 단순한 농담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지만 또 다른 팬들은 그가 당황하는 모습과 댓글의 뉘앙스를 분석하며 두 사람 사이에 뭔가 있다는 의견을 더욱 강하게 주장했다. 마이크 전유진과 이찬원의 특별한 인연. 과연 그들은? 사실 전유진과 이찬원은 여러 방송을 통해 오랜 친분을 쌓아온 사이로 알려져 있다. 두 사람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과 예능에서 함께 출연하며 자연스럽게 친해졌고 서로를 응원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었다. 하지만 이번 사건 이후 팬들의 관심은 단순한 친분을 넘어 로맨스 가능성까지 확대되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과거 방송에서 이찬원이 전유진을 바라보는 눈빛이 남달랐다는 캡처 화면을 공유하며 이찬원이 평소보다 더 감정이 실린 눈빛으로 전유진을 바라본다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다. 과연 이 모든 추측이 단순한 해프닝일까? 아니면 정말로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감정이 존재하는 것일까? 현재까지 전유진과 이찬원 모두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다. 그렇기에 팬들의 궁금증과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다. 반짝반짝 하트 앞으로의 행보는? 찬유 커플의 가능성. 이번 사건 이후 많은 팬들은 전유진과 이찬원이 다시 한번 같은 무대에 설 가능성에 대해 주목하고 있다.
만약 두 사람이 듀엣 무대를 선보인다면 그날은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상 가장 뜨거운 순간이 될지도 모른다. 트로트계를 뒤흔든 전유진의 첫사랑 고백과 이찬원의 반응. 이 모든 진실은 시간이 지나야 밝혀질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들의 관계가 앞으로도 많은 팬들에게 설렘과 기대를 안겨줄 것이라는 사실. 과연 이들의 이야기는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까? 앞으로도 두 사람의 행보를 계속해서 주목해보자.